세상이 궁금할 때 양산티비를 보자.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양산티비를 보자.
봄이 오는 노래가 들리면.
이월 십오일 국민의힘 김태호 국회의원이 양산을지역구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또한 같은 날 김두관 의원은 양산을지역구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단수공천이 확정되었습니다. 김태호 의원의 경우 국민의힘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의 요청으로 양산을 지역구로 후보 등록한 것이기에 공천 확정으로 봐도 무방할 듯합니다. 양산을 지역구 현역 국회의원인 김두관 의원에 맞서게 된 김태호 의원은 거창군수, 경남도지사 이 회, 그리고 삼선 국회의원입니다. 현역 양산을 지역구 국회의원인 김두관 의원 또한 남해군수를 이 회 역임했고 행정자치부 장관, 경남도지사, 그리고 재선의 국회의원입니다. 김두관, 김태호, 김태호, 김두관 서로 비슷한 길을 걸어온 두 후보가 마침내 양산에서 대권 잠룡에서 유력 대권 후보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낙동강 벨트 최고의 빅매치가 저희 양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연히 세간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빅매치를 통해 전국에 양산의 긍정적인 이미지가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저희 양산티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지역을 선점하고 먼저 공천이 확정된 김두관 의원에게 한 발 뒤처진 형국이 된 김태호 의원이 삼선의 관록이 녹아든 어떤 굵직한 선물로 지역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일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상남도 양산시 을지역구 국회의원 배지를 향한 타이틀 매치 고홍이 울립니다.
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